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제주 애월의 새별오름을 다녀왔습니다. 새벽 하늘에 홀로 빛나는 샛별과 같다라는 뜻에서 새별오름이라는 이름이 붙어졌습니다. 주차를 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새별오름을 오르고 내려오니 약 2km, 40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제주도의 서부 지역에 위치한 대표적인 오름 중 하나인 새별오름은 그 유명세에 어울리게끔 주차장이 아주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늘과 맞닿은 듯 새별오름의 정상이 보이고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는데 억새밭이 황금 물결을 이루고 있네요. 새별오름은 해발 약 519m의 낮은 오름입니다. 이 새별오름은 제주 4.3 사건 당시 군사훈련 장소로도 사용되었으며 이로 인해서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곳입니다. 생각보다 오르막길이 꽤 경사가 있어서 가쁜 숨을 몰아쉬며 걷지만 잠시 잠시 둘러보는 풍경은 매우 아름답습니다. 특히 제주의 이 억새밭은 가을이 되면 오름 전체가 황금빛 억새로 덮여서 장관을 이루기도 하고 이것은 또한 제주도 가을 여행의 백미로 꼽힌다고 합니다. 힘들게 힘들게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고개를 쉼없이 좌우로 돌리며 자연의 풍광을 감상하는데요. 이 아름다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도 이곳을 찾는다고 하네요. 새별오름의 정상은 새별오름의 이정표와 함께 평평하게 넓게 조성이 돼 있습니다. 정상에 오르니 제주도의 도심과 해안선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하늘과 맞닿아 있는 느낌을 받으며 가슴도 탁 트이고 시원한 기분을 만끽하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금오 오름과 함께 제주도의 대표적인 오름인 새별오름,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동시에 지니고 있는 곳인데요. 올라갈 때도 힘들었지만 내려가는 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새별오름은 정상까지 오르는데 약 20여 분 정도만 가면 되기 때문에 힘들다 싶으면 정상이 나오더라고요. 새별오름을 다 내려와서 평지를 걷고 있습니다. 제주공항을 가다가 넓은 주차장을 보고 찾게 된 오름인데요. 올라갈 때는 경사가 심해서 매우 힘들었으나 정상에서 느낀 시원스러움과 제주의 아름다움에 또 한 번 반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제주도는 어느 곳을 가나 매우 아름다운 곳임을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새별오름의 억새풀은 들불 축제라는 이름으로 축제 동안 이 억새를 모두 태운다고 하네요. 가을철에도 한 번 더 방문하고 싶은 새별오름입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